자기 성격이 음, 이렇게 이제 상대가 쳐다보잖아요.
네.
답답해.
근데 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몇 명의 남자들을 만나봤어요. 근데 제가 헤어진 이유가 사별이었다는 걸 딱 얘기를 하면 음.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를 멀리하는 거예요.
자기도 죽을까봐 그래요.
그럼 제 남편 저 때문에 죽은 거라는 얘기인 건가요?
그렇죠. 자기 목숨값이 그만큼이었겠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어디에서 오셨어?
아, 저 동에서 왔어요.
음. 자기는 꽤 슬프냐? 슬퍼.
제 마음이 지금 소리는 울지는 못하지만 너무 슬퍼요. 아, 그래도 네.
모든 텐션이 좀 사람은 올라가야 에너지가 나오는 건데 저게 떨어져가지고. 응? 성격이 내성적이야?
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어요.
그랬어요?
네.
자기 이름 뭐예요?
아니요.
결혼을 했고요?
아, 네, 결혼했죠.
신랑. 응.
년생.
삼 년생?
네. 네, 네.
근데 이 양반 살아계세요? 망제 아니에요? 응?
네.
왜 사람처럼 생년월일을 넣어요?
이렇게 그냥 물어보신 대답하고 이렇게 대답을 죽은 사람 사주 넣어야 되는 걸 몰랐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, 선생님.
원래 돌아가신 분은 점을 보지 않습니다.
네네.
네네네. 그리고 또 보실 분.
음, 저의 사주를 좀 알고 싶어요.
본인.
네네.
애들도 있죠.
네, 애들 있습니다. 딸 하나 있어요.
이름. 이 딸을 자기가 못 이겨먹을 텐데. 응?
네.
성질하고 성격 up and down 되는 거하고.
맞아요.
응? 지도해 살아가는 친구고, 외, 외, 외고집이라고 그래야 되겠지?
네, 정확하게 맞아요.
외고집이어서, 어, 두 분이 이 자손을 이겨먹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이제 지금 망제가 한 게, 망제가 되셔서 이제 엄마가 이 아이를 케어를 하는데 굉장히 힘이 들고 바라봐줘야 되는 그런 아이가 욕심도 많고 지기 싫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, 응?
네.
아직까지는 좀 불안하다. 지가 안정이 돼 있는 상태가 좀 불안해서 조금 더 성숙해지려면 한 삼, 사 년은, 사 년은 지나야 좀 어른스러워져서 참을성도 있고
네, 네.
뭔가 이해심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? 직선타예요, 이 친구. 갑자기 지 기분이 안 맞으면 탁 좁아져요.
아, 맞아요.
이 친구는.
맞습니다.
그러니까 내 기분 위주로 주변이 내가 좋아야 다 좋아지지. 내가 기분 나쁘면 싹 싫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앞으로 시집을 가거나 어떤 대인관계 굉장히 마이너스다.
음.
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내가 보기에는 무슨 말을 한들 내가 케어를 못하는 아이야, 이 아이는. 그리고 어, 남친이 있어요? 안 생겨요?
제가 남편 죽고서 계속 이 애 하나 바라보고 지금 직장생활 하면서 힘들게 살았었어요.
음. 네네.
너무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 애도 다 컸고 그래서 사실 좀 외롭기도 하고 오랜 시간 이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좀 같이 즐길 수 있는, 같이 음.
음. 음.
행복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싶은데 몇 명 있기는 했었거든요.
근데 자기는 뭐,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거야. 혼자 살 팔자가 있어요? 그거 묻고 싶죠.
네, 맞아요.
내가 배우자가 있어요? 뭐 이런 거? 자기 성격이 음, 이렇게 이제 상대가 쳐다보잖아요?
네.
답답해.
아,
그러니까 내가 뭐, 얘기를 하잖아. 나랑 살 사람이 있어요? 내가 배우자가 있을까요?
네.
이런 거.
궁금해요.
배우자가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, 응?
맞아요.
나는 혼자 살 팔자예요? 뭐 이런 걸 묻고 싶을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컴플렉스처럼. 그죠?
근데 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몇 명의 남자들을 만나봤어요. 근데 제가 헤어진 이유가 사별이었다는 걸 딱 얘기를 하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를 멀리하는 거예요. 왜, 왜 그러냐 했더니 정말 저 때문일까요?
자기도 죽을까봐 그래요.
그게 제 사주 때문인 건가요? 그럼 제 남편 저 때문에 죽은 거라는 얘기인 건가요?
그렇죠. 자기 목숨값이 그만큼이 없겠죠. 근데 그게 증명된 건 아니지만 이게 숫자에 보면 호래비 가부사주라는 게 있어요. 되는 사람. 자꾸 사람이 앞서서 죽어요. 그런 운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. 근데 옛말에 그러는 거야. 어, 재혼을 하더라도 이혼 자리는 가도 이렇게 상처한 자리는 안 간다라는 그런 어른들 얘기도 있어.
그 남편 죽었을 때도 그러시는 거예요. 민현이 내 남, 네 아들 잡아먹었다고. 근데 지, 그게 진짜예요?
진짜는 아니에요. 진짜는 아니고. 올해 몇 살이야? 아직 멀었네. 응? 젊네. 그리고 지금 당장 결혼을 하고 재혼을 하고 만나려고 일부러 하지 마세요. 자연스러워야 돼. 내 인연은. 응? 하고요. 지금 아직까지 내 운명을 조금 더 때우셔야 돼요. 누구를 만났다 하더라도 또 헤어지게 돼요.
내가 그렇게 그런 자리가 좀 약해요. 신랑의 자리도 약하고 남자가 나를 이쁘게 보고 막 그렇게 귀, 자기 같은 경우에 보면 응? 얼굴 보고 인상도 좀 바꾸세요. 가슴 아픈 일을 너무 오래전에 경험을 해서 그게 배어 있어요, 몸에. 응? 그 우울함이 배어 있어요. 그 마스크 먼저 바꾸세요. 그런 거 바꾸시고 지금 이게 이런 고정관념 그럴까 하고 나한테 물어보지 못하고 설마 그럴까 그런 얘기 나올까 봐. 혼자 사는 팔자가 있어. 자기는 혼자 살아야 돼. 이 얘기 들을까 봐. 응?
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갖고 자꾸 맴맴맴 돌면서 말을 못 하시는 거야. 근데 아직은 조금 더 때워야 될 운명이 있다. 내가 서방그늘에서 살아가는 그런 시절이 아니에요.
네. 아.
그래 최하 앞으로 한 육 년은 더 지나야 됩니다. 근본적으로 놓고 보면 구 년이에요.
네.
그러니까 타고난 운명, 헤어지거나 이별을 하거나 어떤 사별의 운을 다. 왜냐면 아픔이 자꾸 따라오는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야 내가 편안하게 내 배우자가 있다든가 친구 같은 신랑이 있다든가 혼자 영원히 살지 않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생각하는 거를 좀 지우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상대 남자들이 자꾸 사별을 했다 떠나는 이유는 나도 그렇게 죽을까 봐 그래. 응?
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어.
다들 그렇게 얘기했어요.
어, 저 팔자 쌓인 여자, 박복한 여자처럼. 그러니까 자기가 자존감이 떨어지죠, 자꾸.
네, 맞아요. 계속 진짜, 진짜 그런 것만 같아요. 다 우리 남편도 나 때문에 죽었고 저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저 때문에 또 죽을까봐 너무 무서워요.
그러니까 그런 생각하지 말고요. 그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떠나는 사람은 만나서 살아봤자예요. 굉장히 이기적이잖아요. 그래서 진정한 사랑이 아직 오지 않았다. 그랬으니까 그런 거 트라우마에서 좀 벗어나시고, 응? 그런 것까지도 이해를 해주고 자기 목숨이 아깝지 않은 사람을 선택을 해야 내가 행복하지 않겠어요? 응? 그런 징크스에 불과한 거다. 알았죠? 해서 지금 현재는 그렇게 썩 나한테 맞는 남자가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랬으니까 그걸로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뭐 선을 보고 만나고 했는데, 아니 솔직히 얘기하는데 그거에 그런 사람 만나면 뭐 하겠습니까? 그렇죠?
네.
그러니까 나 전체 속까지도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, 외형적인 거 육체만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 말고요. 나를 정말 책임질 수 있고 내가 그 사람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. 그래서 요즘 세상도 무섭고 함부로 내 인생을 결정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떠나준 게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
알죠?
왜냐하면 내 판단이 그렇게 옳은 판단이 되지 않을 뿐이니까.
네.
그런 해안을 가지고 딱딱 치고 나갈 사람이 못 되니까 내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도왔다고 생각하세요.
네.
알았죠?
인생도 바꾸고 또 기다리는 시간 많이 갖겠습니다.
응. 그럼요. 자존감 올리시고 어 되려 전화해보겠다. 그런 사람한테 내가 잘못 엮여갖고 내가 지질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. 마음고생.
금방 변할 사랑이죠, 그런 거는. 그거에 뭐 가슴 아파하고 자존감이 떨어지십니까? 알았죠?
네, 감사해요.
네. 그랬으니까 열심히 내 생활 하시고 좀 밝게 하세요.
네, 네.